제 채널을 찾아주신 당신께 먼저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이야기를 듣고 있다는 건 아마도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려운 마음을 조용히 껴안고 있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때론 사람의 말 한마디가, 예상하지 못한 행동 하나가 우리 마음 깊은 곳을 흔들어 놓곤 하죠. 그 일이 지나간 후에도 무심코 던진 말이 마음속에 남아 자꾸만 되뇌게 되고 그 사람의 뒷모습이 마치 아직도 내 곁에 있는 것처럼 떠오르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왜 그랬을까? 내가 뭘 잘못했을까? 혼자서 마음을 돌려보는 날들도 있었을 거예요. 이 영상은 그런 마음을 지닌 당신과 함께 잠시 머물고자 만들어졌습니다. 이 공간에서는 누군가를 미워하지 않아도 괜찮고 모든 걸 이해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우리가 함께 잠시 멈춰서 그 인연이 남기고 간 의미를 천천히 바라보는 시간, 그 여정을 시작하려 합니다. 상처를 낸 사람이 떠나고 난 그 빈자리에 지금 당신과 제가 함께 머무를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우린 이미 조금은 괜찮아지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제 마음의 작은 등불을 하나 켜보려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 중엔 이유도 모른 채 스쳐 지나가는 사람도 있고 뜻밖의 순간에 깊이 들어와 내 삶을 바꿔놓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만남은 따뜻하고 어떤 만남은 아프고 또 어떤 만남은 너무 짧아 아쉬움만 남기기도 하죠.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왜 하필 그 사람이었을까? 왜 그런 말을 나에게 했을까? 왜 나는 그 인연 속에서 그렇게까지 흔들려야만 했을까? 하지만 불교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만남에는 이유가 있다고. 그 인연은 우연이 아니라 이미 우리가 지어온 인과 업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이전 생에서 지어진 작은 인연의 씨앗이 지금 이 생에서 싹을 틔우고 어떤 인연은 꽃으로 피고 어떤 인연은 가시로도 자라납니다. 인연은 꽃과 같아 피었다 지고 다시 피기를 반복한다. 어떤 꽃은 향기를 남기고 어떤 꽃은 가시를 남긴다. 그 사람과의 만남이 당신을 울게 했더라도 그 인연이 아무 의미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 가시에 찔렸기에 우린 조심하는 법을 배우고 그 눈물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더 깊이 들여다보게 되죠.
우리가 상처받은 이유, 사실은 그 사람이 나빴기 때문이 아니라 그 인연이 우리에게 배워야 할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켜 주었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질투, 집착, 두려움, 외로움, 그 모든 감정들이 이 인연 속에서 내가 놓지 못한 것들이었음을 조용히 일깨워줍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연기라고 합니다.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일어난다. 어떤 것도 혼자 생기지 않는다. 지금의 이 인연도 내가 만든 작은 선택, 내가 쌓아온 마음의 흐름, 그리고 이전의 삶에서부터 이어져 온 무수한 인연의 실타래들이 엉켜 만들어진 하나의 결실입니다. 그래서 인연에는 옳고 그름이 없습니다. 다만 그 인연이 나를 어디로 이끌었는가가 중요할 뿐이죠. 좋은 사람을 만나면 우리는 따뜻함을 배우고, 아픈 사람을 만나면 우리는 이해와 놓아줌을 배우고, 떠난 사람을 통해서는 혼자 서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렇게 모든 인연은 결국 나를 더 단단하게, 더 깊게, 더 지혜롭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스승이 됩니다. 지금 떠오르는 그 사람이 있나요? 그 인연이 아팠든 고마웠든 혹은 아직도 내 안에 상처로 남아있다면 오늘 그 인연을 미워하기 전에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그 사람은 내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갔는가? 그 질문 하나로 우린 인연을 원망에서 배움으로, 슬픔에서 성장으로 조금씩 옮겨놓을 수 있습니다. 어떤 인연은 우리가 선택한 것이고 어떤 인연은 우리를 선택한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그 모든 인연을 통해 성장해가는 나는 바로 당신의 몫입니다. 그 인연이 당신을 흔들었을지라도 그 흔들림 끝에 지금의 당신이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정을 함께하는 지금 이 순간조차도 또 하나의 새로운 인연이겠죠. 잠시 눈을 감고 당신의 마음을 스쳐갔던 인연들을 하나씩 떠올려 보세요. 그 모든 인연 속에 무엇이 남아있는지 천천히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가끔 우리는 한 사람이 남긴 한마디 말에 한참을 멈춰서게 됩니다. 그 말이 너무 아팠어. 왜 그런 말을 했을까? 그 한마디가 나를 무너뜨렸어. 그리고 그 말은 상대가 떠난 뒤에도 내 안에서 자라고 자라서 마침내 상처가 됩니다. 그 사람은 아무렇지 않게 돌아섰는데 나는 그 말 한 줄기에 마음을 빼앗겨 밤새 생각하고 혼자서 수십 번씩 그 장면을 되감기하며 혼잣말처럼 되뇌죠. 그땐 내가 뭐라고 했어야 했을까? 왜 그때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있었을까? 하지만 어느 순간 이런 물음이 떠오릅니다. 정말 그 사람이 나를 아프게 한 걸까요? 아니면 나는 왜 그 말에 그렇게 아파했을까?
불교에서는 괴로움의 뿌리를 집착이라 말합니다. 무언가를 꼭 쥐고 놓지 못하는 마음. 그 말이 나를 아프게 만든 것이 아니라 나는 그 말을 내 안에서 놓지 않고 자꾸만 붙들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마치 작은 씨앗을 내 마음에 흙에 심고 그 말을 곱씹으며 물을 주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 상처는 점점 더 커다란 나무로 자라납니다. 그 사람이 한 말이 나를 아프게 한 것이 아니라 나는 그 말을 내 마음속에서 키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마음속 나무 그늘 아래서 스스로를 자꾸 숨기곤 하죠. 자존심이라는 이름으로, 무시당한 감정이라는 이유로 나는 상처 입은 사람이라는 틀 속에 스스로를 가두고 맙니다. 그러다 어느 날 이 깨달음이 찾아옵니다. 그 사람이 한 말은 이미 지나갔고 그 기억은 머물지 않는데 그걸 품고 있는 건 여전히 나였구나. 불교에서 말하는 무상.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하고 머무르지 않는다는 이 진리는 감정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어떤 말이 들어왔다면 그 말은 머물지 않고 스쳐 지나가게 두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말을 마음속에 붙잡아 두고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반복 재생하며 마음속 작은 흠집을 깊은 상처로 키워갑니다. 상처는 사실 상대의 말보다도 그 말에 머무른 나의 태도에서 비롯된 것이 많습니다. 이해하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보려 하지 않고 내가 기대한 방식으로만 상대를 해석했을 때 상처는 더욱 깊어지죠. 그렇기에 상처를 치유하는 길은 상대방의 사과나 변화가 아니라 내가 내 감정을 다르게 바라보는 연습에서 시작됩니다. 저 사람은 왜 저런 말을 했을까 해서 멈추지 않고 나는 왜 그 말에 그렇게 흔들렸을까를 조용히 바라보는 것. 그것이 상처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첫걸음입니다. 가장 깊은 상처는 가장 정직한 자리를 향한 길이기도 합니다. 그 고통을 들여다보면 그 안에는 사랑받고 싶었던 나, 존중받고 싶었던 나, 이해받고 싶었던 나가 있습니다. 그 진심을 누군가는 몰라주었을지라도 지금 이 순간 당신만은 알아봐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마음의 상처는 어디서 생겼느냐보다 그걸 내가 어떻게 품고 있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의미가 됩니다. 놓아줄 수 있다면 그 상처는 고통이 아니라 배움이 됩니다. 받아들일 수 있다면 그 말은 모욕이 아니라 자기 성찰이 됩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말마저도 고마웠다고 말할 수 있는 날이 조용히 찾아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상처를 준 사람을 바꾸려 애쓰기보다 상처받은 내 마음을 조용히 안아보는 것. 그게 진짜 회복의 시작입니다.
어떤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쉽게 옅어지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말, 그날의 표정, 차가웠던 눈빛, 아무렇지 않게 돌아선 뒷모습까지 어느 하나 놓아주지 못한 채 우리 마음 한구석에 그대로 남아있죠. 그리고 그 기억은 미움이라는 이름으로 내 안에 자리를 잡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너무 자주 잊곤 합니다. 그 미움이 결국 나를 붙잡고 있는 족쇄가 된다는 사실을요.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은 내가 내 손으로 쥐고 있는 뜨거운 숯덩이다. 그걸 던지기 전에 가장 먼저 되는 건 바로 나다. 나는 상처를 줬던 그 사람에게 벌을 주고 싶어서 미움을 놓지 않지만 정작 그 미움 속에서 괴로워하는 건 늘 나 자신입니다. 그 사람이 이미 내 곁을 떠났건 더는 연락하지 않는 사이가 되었건 그 사람은 지금 어디선가 잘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전혀 기억조차 하지 않을 수도 있죠. 하지만 나는 여전히 그 사람을 마음속에서 붙잡은 채 화가 나 있고 슬퍼하고 억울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미움은 그 사람을 위한 감정이 아니라 나를 괴롭게 만드는 감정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용서를 그 사람을 위한 자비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해방이라고 말합니다. 용서는 그 사람이 괜찮은 사람이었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더 이상 아프고 싶지 않아라는 선택입니다. 놓아주는 것은 그 사람을 이해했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더 이상 그 고통 속에 머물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용서는 기술이 아니라 연습이라는 겁니다. 한 번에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을 떠올릴 때마다 마음이 흔들리고 화가 나고 다시 미움이 고개를 들 때 그때마다 조용히 말해주는 겁니다. 나는 이 미움에 붙잡히지 않겠다. 나는 이 기억 속에서 나를 놓아줄 것이다. 불교의 자비는 먼저 자기 자신에게 향해야 합니다. 스스로를 이해하고 스스로의 아픔을 끌어안는 연습 없이는 진짜 자비는 시작될 수 없습니다. 나를 미워하지 않고 내가 아팠던 그 마음을 존중하고 그 감정에 고개를 끄덕여주는 것. 그것이 놓아줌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미워했던 사람도 결국 그 순간엔 자신의 방식대로 살아가느라 누군가를 다치게 할 줄 몰랐던 존재였을 수 있습니다. 자비는 그 사람을 무조건 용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역시 자기 아픔에 갇혀 있었던 사람일지도 모른다는 시선을 가져보는 연습입니다. 때론 그 사람을 이해할 수 없어도 괜찮습니다. 다만 그 사람에게서 배운 것, 그 인연이 남긴 흔적을 고요히 내려놓을 수 있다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미움이 아닌 자유 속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혹시 지금도 떠올리기만 해도 가슴이 저며오는 사람이 있나요?
그 사람은 당신에게 상처를 주었는지 모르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 사람 때문에 당신의 마음이 무너지지 않길 바랍니다. 놓아주는 건 약해서가 아니라 더 이상 괴로움에 묶여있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제 그 사람을 붙잡고 있는 마음에서 천천히 걸어나가겠습니다. 그 결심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용서의 첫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한때는 너무 아팠던 일이 있었습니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먹먹해지고 말을 꺼내는 것조차 조심스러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득 어느 날 그 일이 생각나도 예전만큼 아프지 않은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 사람의 말이 떠올라도 그저 그런 일이 있었지 하고 조용히 지나갈 수 있는 순간. 그게 바로 당신이 자라났다는 증거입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경험이 업이 되어 다음 삶과 다음 마음을 빚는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그 모든 아픔도 지금의 나를 만든 한 조각이었다는 뜻이겠지요. 상처를 준 사람이 내게 가르쳐 준 건 아픔이 아니라 그 아픔을 통과하면서 내가 배운 깊이, 단단함, 그리고 자비였습니다. 우리는 상처받는 과정 속에서 비로소 나 자신을 더 똑바로 바라보게 됩니다. 어떤 말에 약한지, 어떤 말에 흔들리는지, 내가 진짜 바랐던 건 무엇이었는지를 천천히 알아갑니다. 그리고 결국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도 그 인연 덕분에 나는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게 비록 아팠던 인연이었다 해도 그 인연 덕분에 나는 말의 무게를 알게 되었고 누군가의 마음에 함부로 다가가지 않게 되었고 조금은 더 다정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성장은 거창한 변화가 아닙니다. 조금 덜 흔들리고 조금 더 깊이 바라보고 조금 더 부드럽게 말할 수 있게 된 마음. 그게 바로 당신의 조용한 성장이며 이 여정이 남긴 선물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인연은 공으로 통하며 그 공 안에 깊은 의미가 담겨 있다. 사람이 머물다 간 자리는 결국 아무것도 남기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그 안엔 나만이 알 수 있는 배움과 성장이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지나온 상처만큼 타인의 아픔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당신이 그토록 아팠던 시간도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걸 이제는 믿어도 좋습니다. 이제 조용히 나에게 이렇게 말해줍니다. 나는 참 잘 견뎠다. 나는 참 잘 이겨냈다. 그리고 나는 변했다.
사람은 누구나 어떤 인연 안에서 살아갑니다. 누군가를 만나고 함께 웃고 또 어떤 날은 상처를 주고받고 그러다 결국은 멀어지거나 그저 스쳐 지나가게 되기도 하지요. 그래서 우리는 가끔 이렇게 묻게 됩니다. 도대체 그 인연은 왜 내게 왔던 걸까? 그 사람은 떠났는데 왜 나는 아직도 그 자리에 있는 걸까? 하지만 시간이 흐른 뒤 그 모든 관계와 시간이 지나고 나면 우리는 문득 깨닫게 됩니다. 결국 끝까지 함께 남는 건 나 자신뿐이었다는 사실을요. 불교에서 말하는 무아는 나는 고정된 자아가 없다는 말이지만 그 말은 곧 내가 어떤 관계에 휘둘리는 존재가 아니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누가 나를 사랑했는지, 누가 나를 떠났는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는 나에게 어떤 사람이었는가입니다. 내가 사랑받고 싶은 마음에 어떤 모습으로 나를 꾸몄는지, 내가 버림받을까 두려워 어디까지 나를 억지로 맞췄는지, 이제는 조용히 그 모든 시간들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혹시 그 관계들 속에서 나는 나를 너무 놓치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불교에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인연은 무상하고 무상 속에서 진짜 나를 마주하라. 사람이 떠난 뒤, 관계가 끝난 뒤 아무것도 남지 않은 것처럼 보여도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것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나 자신이라는 존재. 더 이상 누군가의 기준에 맞춰 내 마음을 재단하지 않아도 되는 조용하고 온전한 나. 상처를 견뎌냈고 무너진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웠고 울음을 참아가며 하루를 살아낸 그 모든 나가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이렇게 말해볼 수 있습니다. 누가 나를 떠났는지가 아니라 그 시간 이후에도 내가 나에게 남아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이 말은 관계를 포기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관계가 끝난 이후에도 자기 자신을 잃지 않는 연습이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해주는 것이지요. 우리는 앞으로도 수많은 인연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인연은 깊고, 어떤 인연은 짧고, 어떤 인연은 아프고, 어떤 인연은 따뜻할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인연이든 지나가고 나면 결국 마지막에 남는 질문은 이것일 겁니다. 그 인연을 지나 나는 어떤 사람이 되었는가? 당신은 아마도 많은 인연을 견디고 혼자만의 고요한 밤을 지나 여기까지 걸어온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그 모든 시간 끝에 남은 당신은 결코 이전의 당신과 같지 않습니다. 더 단단해졌고, 더 깊어졌고, 더 따뜻해졌습니다. 상처는 흉터가 되었지만 그 흉터는 이제 당신의 강함이라는 이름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제는 누가 나를 떠났는지보다 내가 나를 얼마나 지켜왔는지를 더 많이 안아주세요. 세상이 아무리 소란스러워도, 사람들이 아무리 변해도 마지막까지 나를 지켜줄 사람은 바로 나니까요. 나는 오늘도 나와 함께 살아갑니다. 이제는 더 이상 누군가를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에게 가장 좋은 동반자가 되기로 합니다. 여기까지 함께 걸어오며 많은 인연을 떠올렸을 겁니다. 떠나간 사람, 아직 마음에 남아있는 사람, 지금은 그저 스쳐간 누군가. 그 인연들 속에서 당신은 울기도 하고 웃기도 했고 기다리기도 하고 지치기도 했습니다. 그 모든 감정의 파도가 지나간 지금, 고요한 바다 위에 남은 단 한 사람, 그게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런 말을 전합니다. 자등명, 법등명. 스스로를 진리의 등불로 삼고 그 진리에 의지해 살아가라는 뜻입니다. 어떤 인연도 어떤 사람도 영원히 내 곁에 머물 수 없습니다. 사랑도 미움도 기대도 상처도 모두 무상하니까요. 그러니 이제는 타인의 빛에 기대어 흔들리는 삶이 아니라 내 안의 등불을 켜는 삶을 살아야 할 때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기다리며 멈춰있던 그 시간을 이제는 당신 자신에게 돌려주기로요. 그토록 오랫동안 누군가에게 이해받고 싶어 했던 당신에게 이제는 스스로를 이해해주는 시간을 선물해주세요. 그 사람의 말 한마디에 자꾸만 흔들리던 마음에게 이제는 괜찮아, 나는 내 편이니까 하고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주세요. 아마도 지금까지 많은 인연을 통해 당신은 배웠을 겁니다. 사랑받지 못할까봐 불안했고 미움을 사는 것이 두려웠고 늘 잘 보이기 위해 애썼던 시간들. 하지만 그 모든 시간을 지나고 나서 우리가 정말로 필요했던 건 누군가가 아니라 나 자신과의 단단한 연결이었다는 걸 이제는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인연은 누군가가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당신과 맺는 관계입니다. 조용히 내면을 들여다보며 그동안 얼마나 외면했던 나를 만나고 얼마나 홀로 버티며 걸어왔는지를 인정하고 그 모든 시간 속에서 자신을 다독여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으로 당신 자신과 새로운 인연을 시작해보세요. 외로울 수도 있습니다. 익숙했던 손길 없이 혼자 걷는 길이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 여정을 통해 당신은 누구보다 깊어졌고 아름답게 무너졌고 또 고요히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누구에게서도 무엇에서도 당신의 존재 가치를 구하지 마세요. 당신은 그 자체로 충분한 사람입니다.
이 영상을 마치며 당신에게 남기고 싶은 마지막 말은 이것입니다. 이젠 당신이 당신의 인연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안아줄 수 있다면 세상이 등을 돌려도 당신은 홀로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자신을 믿을 수 있다면 그 어떤 상처도 더 이상 당신을 가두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이 자신과 함께 살아가기로 선택한다면 그 어떤 외로움도 당신을 삼킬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잊지 말아주세요. 이 여정의 끝은 바로 당신 자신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이 여정의 시작 또한 늘 당신이라는 것을. 지금 이 순간 당신 안에 등불이 켜졌습니다. 그 빛으로 당신의 길을 비춰주세요. 이 영상이 당신에게 작은 등불이 되었다면 당신 안의 빛을 꺼뜨리지 마세요. 우린 언제든 다시 이 자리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